반장님, 인사 좀 해주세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뱃살 많이 나와 보이는데, 형님.
오늘은 진짜 진짜 정비 반장님 같으시네요. 지금 무슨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요거 보단이
보단 말고 좀 버튼 버튼 스타트 버튼 뭐 보단 보단 하지 말고 좀.
막 잘 안 눌려요. 보단이 막 잘 안 눌려요. 근데 보니까 물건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인터넷 보니까 한 2만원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거를 직접 고치시는 거예요?
예, 배송 우리가 언제 또 주문하고 또 그 걸릴 시간에 빨리 고쳐가지고 팔아야 되니까.
이제 좀 본연의 모습이 나오시네요. 고칠 수 있는 거 맞죠?
해봐야죠, 뭐.
뺐어요?
예, 이제 이거는 차 안으로 쏟아지면 어려운 부품이기 때문에 조심히.
오,
별거 없죠? 누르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 지금 뭐가 문제였죠?
잠깐만, 일단 방향 먼저 체크 좀 할게요. 방향. 기순한 쪽, 은한 쪽. 오케이, 방향 체크해놨고. 이게 보단이 막 세게 꾹꾹 눌러야 되더라고요.
버튼 버튼.
보면 형님, 이게 무엇이 있냐면요, 이런 게 있어.
와, 엄청 간단하네.
예? 요거 전기 두 개가 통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거 이 동그라미가.
응,
근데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뚝뚝뚝 누르면은 쇠가 쇠끼리 하고 전기 통하게 동시에 네 개 툭 해줘야 되는데, 이게 접점이 부식이 된 거야.
응, 응.
녹 안 났잖아요, 지금 눈으로 볼 때는.
어, 예,
근데 그 표면에 미세하게 산화가 되면서 전기가 잘 안 통하게 되는 상태가 됐다 그거죠.
예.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하냐, 지우개 같은 걸로 이걸 닦아주면은 그 겉에 때가 이제 벗겨지거든요.
옛날 그 뭐 컴퓨터 메모리 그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램 머시기 하는 거 맨키로 우리가 여기들을.
그거 지우개로 닦아가지고 하는 것처럼.
그렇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우개가 없어.
그럼 어떡해요?
미치약 아동이, 아니 치약 아동이 저희 집에 없기 때문에 지우개가 없을 때는 형님 이걸로 하면 돼.
어,
그래서 갖고 온 거야.
뭐요 그게?
점화코일.
고무?
고무로 닦으면 이게 지우개예요, 이게.
음,
이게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그래도 이 보단 하나가 지금 단가가 있을 건데,
단가가 얼마 안 비싸요.
그래도 그 단가라도 아껴보네요.
단가보다는 시간 아끼려고 하는 거죠.
결국 소비자들이 이거를 갖다가 버튼이 안 눌러져요, 이거 큰 결함 아니에요, 그러면 어, 어, 모르는 상태에서 가면은 이 접점 하나에 낀 어떻게 보면 산화된 물질?
차 반품 다 해줘. 시동 안 걸려본다, 안 꺼져본다 하면 돌아불죠. 그러면은 별것도 아닌데. 예.
그것만 닦아내면은 이게 해결될 문제인데 차 전체에 대한 문제로 커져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지금 우리 김 반장님이 이렇게 차에서 굳이 혼자 해도 될 걸 나를 불러서 <laughs> 이렇게
아니, 비가 오고 막 이런데
비가 내리고, 아니 시원한 실내에서 하면 되지 왜 이리 더운 밖에 와가지고.
시원하잖아요. 실내 어둡고 깜깜하고.
아니 나도 바빠 죽겠는데 안 그래요?
좀 외로움을 타니까 일할 때 좀 같이 하세요, 형님.
야, 아니 나는 스타트 버튼이 이리 생겼다는 것도 처음 봤네.
야.
이렇게 하고 여기 파란 거.
예. 예. 뭐요 이건?
이거 이제 이것도 뭐 전기 통하는 뭐 고무 같은 뭐 그런 거죠.
예.
좀 한번 살짝 긁어줘.
뜯어죽은 거 아니야?
이제 뭐 알코올 같은 걸로 닦아주고 뭐 하면 좋은데 없잖아요.
응. 바세린은 왜 가져온 거예요?
바세린은 이제 저기 부식 되지 말라고.
마지막 작업?
예.
다 생각이 있구나. 이런 부품들을. 이건 진짜 경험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를 닦아만 놓고 기름칠 안 해놓으면은 또 금방 부식되니까.
예. 예.
우리 또 매장에 또 세워놓잖아요, 차를.
땀은 일부러 올리시는 거예요?
아니요.
영상 찍고 있어서?
긴장해서 그래요. 지금 막 쉽게 하는 것 같지만은 지금 영상까지 찍어보니까 접점 잘 안 맞으면 어떡하지 하면서 약간 쫄고 있어가지고 그런 긴장들 때문에.
아이, 괜찮아요. 이 차는 어제 저희가 전북 완주에서 가져온 차인데 진짜 흠잡을 게 0.1도 없던 차였죠.
그거 있죠, 그거 스타트 버튼.
그니까 흠 잡았던 스타트 버튼을 지금, 오, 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laughs> 아이고 괜찮아.
금방 떨어질 뻔했네요.
조금만 발라야 돼, 조금 바르고 이제 남은 바세린은
전국에
입술에다 발라줘야 돼요.
왜? 그걸 왜 거기다 발라?
원래 이거 입술 바르려고 놔둔 립밤.
그래라.
좀 더럽나?
<laughs> 아니, 당황했잖아. 왜 그래 갑자기. 전국의 폭스바겐 2세대 타시는 뭐라 그래, 오너님들, 스타트 버튼이 잘 작동을 안 할 때, 와 역시 막 폭스바겐 욕하지 마시고, 와 내 차 왜 그래 욕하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그냥 다이소, 아니 다이소 아니고 네이버에서 2만원짜리 하나 사셔가지고 바꾸시면 된다.
예. 네, 저희가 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이 문제 하나로 폭스바겐 스타트 버튼 잘 안 눌러지는 부분이 완벽하게 해결된다는 거. 이렇게 했는데 해결 안 되면 어떡해?
이제 영상 못 올리고 삭제하고 우리 네이버에서 시켜야죠, 물건. 이렇게 안 들어가냐?
<laughs> 그럼 내 시간은 누구한테 보상받아?
진짜 그놈의 시간 진짜 형님 자꾸 잔소리 하시던데 진짜 형님.
봐봐, 어제부터 화내고 있어.
아 진짜
봐봐.
진짜 그 시간 잔소리 하시는데 진짜 형님 진짜 이비가 짬뽕 가셔갖고 탕수육에 소주 한잔 하시죠 형님.
금방 욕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제 내가 국밥 먹자 그래도 <laughs> 귀엽고 휴게소에서 부대찌개 먹이고.
맛있었어요. 켄터키 부대찌개.
오, 이렇게 딱 조립을 해서 딱 소리가 나게 조립을 해서, 오, 완벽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딱 안에서 걸릴 수 있게 이렇게 딱 세팅을 해주는 거네요. 결국엔 다 이렇게 조립 하나하나 하면서 이렇게 딱 하나의 보단들이 모여서 하나의 차를 완성하는 거죠.
아, 좋아, 좋아. 자,
이거 완전히 꼽아불기 전에 5분 빼기 어려우니까.
난 겁나서 이런 거 분해도 못 하겠는데 역시 정비사 출신이라 이런 걸 또 과감하게 커넥트 꽂아주고.
어이씨, 이렇게 굽혀야 되나?
오케이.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브레이크 안 밟고 스타트 그냥 누르면
오, 달라 달라. 아까는 여기 안 먹었잖아요.
방금 살짝 눌렀는데 시동 들어오고, 아, 파킹 안 나고 시동 안 걸리는 거고.
예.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조립해갖고 다시 한번.
원래는 우리가 꾹 눌러야 됐잖아요.
예.
꾹 눌러가지고 몇 초 있어야 시동 걸리고 했는데,
눌렀고 막 비벼야 했죠.
근데 지금 살짝 터치만 해도 이거 뭐 터치하기도 전에 손가락만 갖다 대도 거의 시동이 걸려버리네.
그렇죠. 이제 이게 버튼이 아니고 터치 버튼이 돼버렸죠. 이제 갔다 오면은 바로 정전기로 해가지고 파타닥 해가지고
그니까 거의 뭐 아이폰을 만들어 버렸어. 아이폰이 정전기식인가?
스마트폰 다 정전식 터치입니다.
강압식은 뭔가?
그거는 우리 내비게이션 구형.
재수없어.
예, 옛날 저 배가리에서도 정전식이고.
알았어, 재수없어. 재수없어. 자, 이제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주시고,
딸까? 아니, 딸까? 아, 이거 방금 제가 이쪽 안 제꼈거든요. 이거 전차주가 기스낸 거예요.
응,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것까지 우리는 숨김없이 다 보여줄 수 있어.
딸까?
오케이. 한번 시동 한번 걸어주시죠.
잠깐만요.
아, 파킹으로.
아, 일단 더우니까 아, 파킹 놓고
기어봉도 지금 그 전 차주분이, 오!
이게 좀 때려야 돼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정비의 마무리는 폭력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떤
수입차도 별거 없네. 결국에는 보단들이 좀 더 많다는 거, 기능이 많다는 거, 뭐 그런 거지.
그냥 생소하다 뭐 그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안에는 모든 건 다 커넥터로 돼 있고 전선으로 돼 있고 똑같네요.
근데 수리하다 보면은 진짜 현대기아차가 잘 만들어 놨어요.
예. 예.
정비성 편하게. 항상 제일 좋은 차는 진짜 그거죠. 가성비 좋은 제일 좋은 고급차는 제네시스.
제네시스.
아주 그냥 저 초창기 거 1세대라 부르나 뭐라나 그 BH부터, 예, BH, DH, 그 다음에 쿠페 모델도 겁나 잘 만들었고, 제네시스 쿠페가 아주 그냥 그 엠블렘만 다른 거 박아놓으면은 훨씬 비싼 차였는데, 이제 방구석 워리어 분들께서 이제 키보드로 막 욕하는 차이기도 하죠.
예, 제네 실수. 한번 꺼볼까요? 브레이크 밟아봐요.
네, 밟고 있습니다.
자, 꺼봅니다.
기어를 파킹 안 넣어.
오, 원래 이게 안 됐었는데 꾹 누르고 있었어야 됐는데 다시 브레이크 밟고,
네. 기어 파킹 안 넣어가지고 지금.
파킹. 자, 파킹 넣고,
파킹, 파킹.
완벽해, 갑벽해, 대단해. 역시 자네는 진짜 신이 내려주신 능력을 갖고 계신 우리 김 반장님이십니다. 와!
형님이 옆에서 불줄 안 잡아줬으면 못하죠. 근데 저는 왜 술도 안 먹었는데 바람이 꼬이죠?
그렇지. 이 소중한 순간을 또 기록해주는 나 같은 찍새가 있기 때문에 자네의 능력이 빛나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새가 날아든다.
이 소중한 걸 갖다가 기록을 안 해주는 순간 자네는 그냥 차 안에서 시간 때우다 온 사람밖에 안 된다고.
외간 새가 날아든다.
근데 내가 이렇게 기록해줌으로써 이 소중한 시간, 와, 매우 그 어려운 걸 했냐, 그런 순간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죠. 또 남자들은 또 우쭈쭈 해줘야지 또 힘이 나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디 또 김반장 저 당구장 가서 당구 치고 있는갑다. 그게 이렇게 기록해주는 순간 오메 오메 역시 김반장 최고.
근데 왜 저 당구 30인데 히로를 줘요?
<laughs> 빨리 마무리해요 이제.
마무리.
깔끔히 됐어요.
예.
자, 가생이.
바퀴 놓고 우리 또 람보르기니 같이 탁.
와, 대박. 이 뭐야 이거?
이게 또 실수로 어떻게 하나 눌러버리지 말라고 뭐 그런 모양으로.
예. 한번 까딱. 오, 대박.
잠깐만, 시동 끈 상태에서 다시 시작해볼게.
자, 브레이크. 자, 마지막 엔딩.
차 타고, 차에 타.
자, 시뮬레이션 합시다. 나가봐. <laughs> 자, 김 반장님이 오십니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아, 비도 오는데 my supercar로 드라이브 한번 갈까?
아유, 가시죠. 좋죠, 형님.
아, 신발 발 좀 머리 좀 털고.
네, 좋죠, 형님. 오, 뭡니까, 형님? 키가? 오, 이거 람보르기니입니까? 대박. 어떻게 뭐 터치도 하기 전에 시동이 걸려보네요.
근데
예. <laughs> 좀 그래, 이상한 짓거리 좀 하지 말고. 아무튼 완벽하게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안녕.
뭐요? 끝나버렸어?